저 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x값 중에서 가장 큰 값과 작은 값을 구해가지고 더하라고 그랬어. 뭐 한다? 양쪽 다 세 군데 다 제곱을 시켜버린다. 사도 양수, 육도 양수니까 사 제곱시키면은 십육 크다 x 플러스 사 크거나 작거나 같다 육, 육에 삼십육 이렇게 된 것이지. x값을 아, x값만 알고 싶으니까 사를 전부 다 각각 다 각각의 변에서 사를 빼버린다. 십이 x 사를 빼면 삼십이 이렇게 되겠지. 근데 x의 값의 정체는 자연수라고 그랬어. 십이보다 큰 자연수 십삼. 여기서는 가장 큰 자연수 삼십이. 가장 큰 수를 m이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m이 되고 작은 수는 얘가 n이 되는 것, 아니 small m이라고 그랬어. small m이 되는 것이지. 두 수를 더하라. 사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.